우리가요, 이 어릴 때 읽었던 위인전들을 보면서 우리 지역에도 숨은 위인들이 있을 수 있다는 생각 해보신 적 있으세요? 횡성과 원주에서요, 각각 우리 지역의 숨은 위인들을 그린 그림책을 만나볼 수 있다고 하는데요. 한번 만나보러 가보실게요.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십니까.
네, 횡성 지역에요.
네.
숨겨진 위인분이 계신다고 해서 제가 알아보러 왔거든요.
네, 감사합니다.
그분이 어떤 분일까요?
네, 구일이라는 분이요. 네, 구일이라는 분은 에, 우리 횡성 앞들을 여기가 방활한 아주 그 저 농경지인데 예, 삼백육십 년 전에는 황무지였어요. 물이 없어가지고 그래가지고 물길을 만들어가지고 논을 만들어가지고 그 우리 국민들이 풍요롭게 살게 하셨던 아주 훌륭한 현감님이십니다. 횡성 국민들이 굶주리고 너무 척박한 땅에서 어렵게 사니까 이 구일 현감이 관개수로를 만들어서 그 농산물이 많이 생산되게 해가지고 횡성을 풍요롭게 한 아주 역사에 그 잊지 못할 그런, 예, 형, 횡성 그 현감으로 우리 저 횡성 사람들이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이천이십 년도 맑은 물 푸른 농촌 가꾸기 일환으로다가 요 만들어진 책인데요. 그 구일 선생님에 대해서 현감에 대해서 더 아이들에게 재밌게 마음에 와 닿을 수, 닿을 수 있도록 이 동화 형식으로다가 만화 형식으로 이렇게 저 만들었습니다. 천육백사십팔 년에 삼십팔 세 될 때 횡성 현감으로 옵니다. 횡성 현감으로 와서 보니까 아, 여기가 농경지가 그 횡성 앞들이 광활한데 이게 황무지예요. 그 어떤 물을 낼 수가 없으니까 벼농사를 할 수가 없어요. 그분의 탁월한 안목과 그 어떤 그 노력과 또 그 지리적인 그, 어, 그런 이제 이해로다 해서 농경지로 직접 수로를 만든 게 아니고 이 마을을 관통해 가지고 생활용수로도 쓰고 농업용수로도 쓰고 다목적으로 이렇게 예, 물을 활용할 수 있도록 그 만든 장본인이기 때문에 예, 그분에 대한 송덕비도 세워져 있고 승정원 일기에 이 농관계 공사로 인해서 그분을 사 계급으로 이렇게 특진시켜서 그분을 기리고 있다는 그런 이제 승정원 일기에 그 나와 있습니다.
이렇게 책에 대해서 알아보고 나왔는데요. 지금 구일 현감에 대한 책 은가람 이야기를 읽고 있는 친구들이 있다고 해서 제가 한번 도서관에 들어가 볼게요. 지금 도서관에 왔는데 우리 친구들이 열심히 책을 보고 있어요. 제가 가서 한번 물어볼게요.
어, 구일이라는 사람이 여기 있는데 용이 도와줘가지고 이렇게 이 땅이 촉촉해져가지고 잘 살았다는 내용이에요. 우리 지역에 <laughs> 위인이 있다는 것이 신기해.
지역의 훌륭한 위인들의 이야기, 이번에는 원주인데요. 그림책 작가분들이요, 이 원주의 역사 속에 자랑스러운 위인들의 이야기를 멋진 그림과 함께 만들었다고 합니다. 바로 여기라고 하는데 한번 들어가 볼게요. 오. 어, 안녕하세요. 아, 제가요, 이 그림책 도시 원주에서 이 우리 지역 역사 속 위인들을 담은 책들이 발견됐다고 해서 여기까지 찾아왔거든요. 작가님이세요? 아, 안녕하세요, 작가님.
안녕하세요. 네.
제가 이 원주의 위인에 관한 책이 여러 권이 있다고 들었고 또 참여하신 작가님들도 여러 분이라고 들었거든요. 그럼 작가님께서 혹시 만드신 책은 어떤 건지 제가 좀 볼 수 있을까요?
네, 어, 제가 이번에 참여해서 만든 책은 여기 기미년 원주의 함성이라는 책과 고구마 할아버지 조엄 이 두 개의 책을 제가 작업했습니다. 아, 원주 지역에 예전에 내가 살던 이 지역에서 이렇게 우리 고장을 지키려고 애쓰신 분들이 있었구나. 어, 예전에 이름 없이 살다가 간 이런 수많은 사람들의 이야기를 아이들한테 들려주고 같이 판화로 체험하고 이런 것들이 정말 제일 중요하고 필요하다고 봐요.
맞아요. 우리 위인전 일, 이, 삼 번에 있는 분들만 위인이 아니라고요.
네네. 네네. 네, 맞아요.
음.
유관순뿐만이 아니라 이렇게 이름 없이 싸우다가 돌아가신 분들이 정말 가장 이렇게 우리가 어, 깊이 깊이 생각해야 될 그런 분들이 아닐까 이런 생각이 들어요.
<laughs> 네. 네. 어... 사실 이걸 이렇게 책을 만드시면서 그림만 단순히 그리셨다기보다 뭐 자료 조사도 하셨을 거고 여러 가지를 하셨을 것 같은데 좀 만드시면서 에피소드라든지 좀 힘든 점은 없으셨어요?
네. 네. 사실 이 책은 판화라는 재료를 이용해서 만든 건데요. 사실 판화는 다른 그림에 비해서 조금 시간이나 노동력이 좀 많이 들어가는 그림이에요.
근데 이 제가 이 판화를 선택하게 된 계기는 어, 이 판화가 가지고 있는 그 칼자국의 선의 느낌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삼일운동의 그 깊이와 정신을 가장 잘 담을 수 있었고, 그래서 이 재료를 선택해서 이 그림책을 만들게 되었습니다.
사실은 이런 작업들이 이 지역의 역사를 재발굴하고 또 잊혀져 갈 수 있는 위인을 다시 이렇게 불러일으키고 하는 굉장히 중요한 작업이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근데 이런 작업이 사실은 굉장히 중요한 거잖아요, 역사적으로도. 그렇죠?
네네. 그림책은 영 세부터 백 세까지 다 누구나 읽을 수 있고 즐기는 그런 어떤 특별한 예술 장르에 속하거든요. 그 이렇게 그림책으로 나오면 어, 재미있는 글과 그다음에 여러 다양한 어, 기법으로 표현된 그 그림으로 그, 그 인물에 대해서 바로 알 수 있거든요. 원주에 있는 인물들을 아는 것과 그다음에 그림책으로 읽은 것들은 분명히 아이들한테 많이 마음속에 남아서 좋은 영향을 줄 거라고 생각합니다.